안녕하세요 여러분, 테크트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갤럭시 폴드2의 실기사진이 오늘 유출되었습니다. 2020년 초 가장 기대를 많이 받고 있는 S11과 갤럭시 폴드2인데요. 지난 11월 삼성 개발자 회의에서 세로로 접히는 갤럭시 폴드 1에 이어 가로로 접히는 갤럭시 폴드2의 새로운 폼 팩터를 공개했었죠. Flip phone 스타일의 clamshell form factor가 공개되고 오늘 실제 기기로 추정되는 사진이 유출되었는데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 궁금하시죠? 그럼 바로 디자인과 성능, 출시일, 가격 전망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우선 유출된 제품은 완성형이 아닌 프로토타입으로 보이며 실제 유출 경위에 대한 내용은 아직 보이지 않습니다. 다만 기존의 렌더링 형태로만 나오던 것에서 실제 사진이 유출된 것으로 보아 이제 어느 정도 디자인에 대한 최종 설계는 끝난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보면 가장 큰 변화는 기존 세로로 접는 형태에서 가로로 접는 clamshell 형태의 새로운 form factor를 취하고 있고, 모토로라 레이저와 달리 별도의 턱이 없이 완전히 마주보는 형태를 취하고 있으며 화면은 쫙 펼쳤을 때 22:9 비율의 6.7인치 화면입니다. 그럼 대략 크기가 S10 5G나 노트 10 플러스랑 비슷하겠네요. 보시다시피 힌지는 갤럭시 폴드 1과 동일한 형태로 보이고 크기가 더 작아진 것을 알 수 있죠. 우선 전면부에는 카메라 한 개가 들어간 것으로 보이고 역시나 언더 스크린이 아닌 punch hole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Punch hole의 크기 또한 노트 10 라이트처럼 상당히 작아진 것으로 보이네요. 베젤은 S10이나 노트 10처럼 완전한 bezel-less는 아니고 상하 좌우 모두 베젤이 다소 있어 보이는데 이는 폴더블 설계로 인한 어쩔 수 없는 부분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전면부 유리는 최초로 ultra thin glass가 적용될 것으로 보여지며 UTG는 굉장히 얇은 강화 유리면서 flexible한 형태를 취할 수 있는데 현재까지 유력한 공급업체는 업계 최고 기술 수준을 가진 도우인시스가 유력해 보입니다. 옆면은 테두리 쪽을 보면 오른쪽 상단에 볼륨 상하 버튼과 전원 버튼이 있으며 아래쪽에 마이크와 스피커, USB 단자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옆면은 특별해 보이는 것은 없어 보이나 사진 속에 One UI가 적용된 것으로 보아 확실히 삼성폰인 것을 알 수 있죠. 외부 디자인은 다소 투박해 보이는데 가장 큰 특징은 카메라 두 개가 들어있는 범퍼와 플래시가 보이며 그 옆으로 작은 디스플레이가 한 개 더 있습니다. 카메라는 1억 800만 화소 카메라와 5배 광학줌 카메라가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며 초광각 카메라는 빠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이는 이 외부 액정이 약 1인치 정도의 크기인데 이 크기를 볼 때는 시간과 간단한 알림용으로만 사용될 텐데 외국의 한 전문 매체에 의하면 이 후면부 설계가 이게 다가 아닐 것으로 추측됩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이 사진 외에는 공개된 것이 없기 때문에 어떤 모습을 취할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후면에도 4.6인치 디스플레이가 있는 갤럭시 폴드 1과 달리 후면부 최종 디자인이 궁금해지는데 설마 이게 다는 아니겠죠? 다음은 출시 전망과 가격입니다. 갤럭시 폴드2의 모델명은 전작인 F900에 이어서 F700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런데 외국의 한 매체에 의하면 기존의 폴드 라인과 분리하여 갤럭시 플립과 유사한 형태의 이름으로 출시될 것이란 예상도 있습니다. 고급형인 폴드 라인과 보급형인 플립 라인으로 이원화하여 고급형, 보급형 전략을 쓸 수 있다고 예상이 되는데요. 이를 뒷받침하는 것이 폴더블폰의 보급화를 위하여 상당히 낮은 가격으로 출시가 될 것이란 전망입니다. 현재 가격은 조율 중이라고 하는데 약 $1000에서 1500유로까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1000면은 100만원이 조금 넘는 금액인데 기존 폴드가 200만원을 넘었던 것을 생각하면 굉장히 저렴하게 출시되는 가격이죠. 정식 공개는 2020년 2월 18일 갤럭시 S11과 함께 공개될 것이 유력해 보이며 출시는 S11의 출시 이후로 보여집니다. 기존 갤럭시 폴드가 큰 화면에 세로로 접히는 태블릿의 느낌이었다면 이번 갤럭시 폴드2는 좀 더 스마트폰의 형태를 취해서 폴더블폰의 대중화를 이끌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삼성전자는 2020년 폴더블폰의 출하량을 약 600만 대로 예상했는데 과연 2020년에 갤럭시 폴드2가 시장에서 어떤 역할을 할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